도봉 포커스입니다. 도봉구가 지난 17일 분야별 전문가 24인을 정비사업 신속지원단으로 위촉하고 본격적인 정비사업 지원에 나섰습니다. 도봉구 정비사업 신속지원단은 재건축 안전진단, 정비사업 자문, 주민 갈등 등에 대해 사업별로 분리된 전문 인력을 통합함에 따라 주민들이 신속하고 원활하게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구성됐습니다. 재건축 안전진단 완화에 따라 재건축 추진 단지 증가, 북한산 고도 제한 완화 등으로 앞으로 도봉구 정비사업 신속지원단의 역할이 커질 것으로 전망되며, 통합된 전문 인력으로 적재적소에 분야별 전문가를 투입해 주민들을 위한 신속한 지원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해봅니다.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